관리기 로타리날 요거 가는 방법하고 이제 날이 어디로 위치해 있는지 요거를 쉽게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관리기는 진행 방향이 앞쪽으로, 내 앞쪽으로 가죠. 그러면 바퀴는 이렇게 굴러가니까 관리기 날은 역회전합니다. 자, 앞으로 가는 방향 반대 방향으로 돕니다. 예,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데, 요 같은 경우는 자, 이쪽이 보면 옆에 우측이라고 적혀 있어요. 우측, 마지막은 반대편 좌측. 자, 여기서 가장 헷갈리는 게 이게 날이 일로 굽고 여기로 굽고, 예, 왼쪽 오른쪽 이 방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요 이제 휘었는 부분이 남아 있어 갖고 쉽게 뭐 한 개 빼고 한 개 꼽을 수는 있는데, 이게 이제 휘었는 부분까지도 다 따라 버리면 방향이 어딘지를 몰라 갖고 잘 못 꼽는 분이 많아서 제가 이걸 다 빼도 쉽게 알 수 있게 설명을 한번 드려 볼게요. 자, 일단 이거 무시하고 자, 다 풀겠습니다. 자, 좌측부터 다 풀게요. 좌측입니다. 자, 이제 날집만 있는데 이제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. 좌측 제일 끝부분에 이 부분 있죠. 제일 끝부분에 제일 많이 튀는 날 꼽는 부분 제일 끝부분에 이쪽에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내려가듯이 대각선으로 돼 있고, 반대편에 또 보면 첫 번째 아까 대각선 갖는 거 말고 요거 두 번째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사선을 그리면서 여기 나와 있어요. 자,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 그러면 제가 설명해 볼게요. 자, 방향이 다른 두 날이 있습니다. 한 개는 휘어 있는 부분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. 자, 간단해요. 간단하게 제가 설명할게요. 자, 지금 로타리를 치려 그러면 로타리를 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. 아까 진행 방향이 앞으로 가니까 로타리 날은 반대 역방향으로 친다 그랬죠. 그럼 날이 요렇게 들어가지 맞아요. 요렇게 이 면이 나를 보게, 나 있는 쪽으로 보게, 그러니까 관리기 핸들 쪽으로 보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자, 여기서 자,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대각선으로 꼽으면 되는데 한쪽으로만 들어가요. 자, 이쪽 제일 끝부분 날집은 자, 요 부분이 오른쪽으로 가게 전부 다 똑같이 꼽습니다. 자, 요렇게 제일 끝부분은 날 휘었는 정도가 대각선 방향으로 해서 요렇게 4개가 꼽힙니다. 요렇게 그다음 날을 걸어주면 돼요. 볼트를. 자, 대각선 방향으로 <clears throat> 제일 끝에 날집부터 시작해서 대각선 방향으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흰 부분이 안쪽으로. 자, 그러면 반대편에 봤을 때 또 대각선으로 사선을 그리면서 날집이 있습니다. 자, 요건 어디로 가나? 당연히 반대편입니다. 자, 제일 안쪽에는 특수날이 들어가요. 날 보면 이렇게 휘었는 게 있어요. 이렇게 휘었는 게 있는데, 요것도 이제 날을 보게, 칼 날면이 나 있는 쪽을 보게 해서, 자, 반대편입니다. 자, 이거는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반대편입니다. 자, 이렇게 자, 바깥쪽을 향하게. 자, 요 네 개는 바깥쪽을 향하게, 칼 휘어진, 날 휘어진 부분이 바깥쪽을 향하게 이렇게 꼽으시면 됩니다.
이 끝부분은 전부 다 날 방향이 안으로, 대각선 방향으로. 자, 날 끝부분 대각선 방향으로 안으로 갑니다. 자, 반대편 또 두 번째 있는 부분은 요 대각선 방향으로 전부 다 바깥으로 나오게, 요렇게 하시면 날이 방향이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좌측은 완성입니다. 우측도 똑같아요. 우측도 다 뺐습니다. 다 빼면 요 날부터 대각선이죠. 자, 칼날이 날을 보게 향하게 해서 이 휘어진 부분이 날을 보게 해서, 자, 안쪽으로 넣으시면 된다 그랬죠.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. 날이 다 안으로 휘어졌어요. 안으로. 네 개 다. 네 개 다 안으로. 자, 볼트 걸면 됩니다. 예. 이 부분은 다 밖으로입니다. 다 밖으로. 날이 나 있는 쪽으로 향하게. 자, 이렇게, 이렇게. 마지막으로 제 안에 특수날, 예, 안쪽으로. 자, 이렇게 꼽으면, 자, 완성입니다. 로타리 날 완성입니다. 자, 이렇게. 자, 두 개를 놨을 때는 이렇게. 예. 자, 이제 볼트는 다 쪼아주고요.
좌측 우측 완성. <clears throat> 요 보면 로타리를 축에 고정시키는 볼트가 있어요. 보면 안에 17mm 너트가 있는데 대부분 이걸 안 조아주세요. 안 조아주면 쓰다가 로타리 날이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14mm 머리부터 조아주시고 다 조이고 나면 17mm를 조아주셔야 돼요. 이제 대부분 쓰다 보면 이 너트를 조아주지 않아서 이 볼트가 빠져 나가죠. 그래갖고 잃어버려갖고 새로 이제 뭐 구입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이거 빠져나가면 쓰다가 로타리 날이 통째로 빠지는 수도 있어요. 이 볼트 끝까지 잘 조아주시면 됩니다.
관리기 날은 역방향, 자, 회전을 이렇게 이렇게 이 날로 땅을 쳐야 되니까 뭐 좌우가 있어요. 좌우 보고도 되는데 이렇게 돌아야 되니까 이게 바뀌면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도니까 안 맞는 거예요. 이 날로 땅을 쳐야 되니까 그냥 좌우 뭐 써 있는데 안 봐도 돼요. 자, 요 홈 맞춰서 네, 요 볼트랑 그대로 끼워 주시면 돼요. 끼워 주시면 돼요. 요 홈이랑 볼트 그대로 꼽아 주시면 돼요. 자, 다 들어가면 요 14mm 먼저 다 쪼으면 됩니다. 14mm 먼저 꽉 쪼우고, 그 다음 17mm. 이 너트 17mm 안 쪼아주면 쓰다가 이 볼트 빠져나갑니다. 그래갖고 잃어버리고, 뭐 잃어버린 상태에서 좀 오래 쓰다 보면 날도 빠져나가고, 그러니까 반드시 14mm 볼트 쪼우고 17mm를 쪼아 주셔야 돼요. 꽉 쪼우고 다음 17mm 너트, 고정 너트 이렇게 꼭 쪼아 주셔야 돼요. 요거 안 쪼아가지고 볼트 많이 잃어버리니까 쪼아 주시면 됩니다.